예, 잘 먹어서 좋네요. 조금 남았네요. 오늘은 여기를 좀 날씨를 좀 더 추위를 좀 덜 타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조금 보강 작업을 좀 할 거예요. 아, 너무 잘 먹어서 다행이네. 그리고 이쪽이 햇빛이 잘 들어와요. 더구나 남향이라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물도 차갑지가 않아요. 미지근해. 투명 비닐 이 두꺼운 거 있죠? 이런 걸로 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요게 보시면 겨울철에는 테이프를 쓰면은 테이프는 이게 금방 떨어져요. 떨어지고, 그리고 접착력이 금방 약해지고, 그 다음에 햇빛이 금방 삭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강한 그 면 테이프로, 요런 게 이제 한 롤에 한 10,000원 정도 하거든요. 이제 그런 걸로 붙이면은 까딱 없어요. 면 테이프는 잘 안 떨어져요. 이게 접착력이 상당히 세요. 그래갖고 여기를 일부러 안 잘랐어요. 그냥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면은 자연스럽게 되니까요. 해주면 좀 나을 것 같아요. 이쪽도 이렇게 막았고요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막았어요. 비닐로. 그러면 밖에 누군가 나타났을 때 안에서 보이니까요. 이렇게 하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참고로 하나 말씀드릴게요. 아이가 지금 밥을 이렇게 먹었잖아요. 이거는 들개가 먹은 게 아니고요, 고양이가 먹은 거예요. 그럼 뭐로 테스트하냐면, 고양이는요 이렇게 항상 밥을 다 조금씩 남겨요. 몇 톨이에도 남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100% 99.9가 진짜 무조건 고양이가 먹는 거고요. 강아지가, 조그만 강아지가 들어가서 먹어도 이렇게 먹지는 않아요. 강아지는 이걸 다 먹던가 아니면은 이 밥자리가 좀 움직이던가 아니면 안에가 조금 이렇게 엎어지던가 막 그래요. 그러니까 강아지가 먹는 거와 고양이가 먹는 거하고는 이렇게 주다 보면 딱 알아요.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. 요거는 고양이가 먹은 거예요. 커튼 보이죠? 저 뒤쪽도. 여기 커튼. 예.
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나올 수 있게끔 해놨어요. 밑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를 찢어지지 말라고 바람에 여기를 보강을 좀 했어요. 네, 들어가고 나왔다 상관없어요. 보이고요. 뒤쪽도 다 그렇게 해놨어요. 이쪽도 보면은 여기 밑으로 이렇게 들어갈 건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죠. 그리고 안에 이런 거로 발 시려울까봐 깔아놨어요. 아이들이 잘 먹어서 너무 다행이네요. 여기 빌딩 건물에 사는 고양이 있잖아요. 바로 옆에가 지하 주차장이 엄청 커요. 지하 몇 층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밥 주다가 우연히 검은 고양이가 한 마리가 지하 주차장 쑥 들어가는 걸 봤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가 똑똑한 것 같아요. 바로 옆에 지하 주차장 들어가갖고 쉬고 그러나 봐요. 정말 다행이네요. 어머, 야, 너는 누구냐? 야, 너 처음 보는 애인데, 어머, 세상에. 약간 치즈 색깔인데요? 어머, 너 누구야? 와, 너 대범하다. 대박. 어, 차. 어머, 처음 보는 애가 와서 들어가 있어요? 좀 이따 문 닫아줄게.